마인크래프트에서 자는 모습 뭔가 아쉽지 않으신가요? 항상 이불 위에 그냥 누워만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엔 진짜 자는 것처럼 이불까지 덮어주는 침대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Block Display를 이용해서 이불을 만들고 자는 순간 이불을 올리고 일어나면 다시 내리는 구조로 만들어 볼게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먼저 플레이어가 침대에서 자고 있는지 감지해 볼게요. 이를 위해 지난 영상에서도 사용했던 스코어보드 기능을 활용합니다. 스코어보드에는 마인크래프트가 자동으로 추적해주는 다양한 stat 항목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번에 사용할 항목은 custom의 sleep in bed입니다. 플레이어가 침대에 누운 횟수를 자동으로 추적해주는 항목이에요. 스코어보드를 추가하고 값을 0으로 초기화합니다. 이후 sleeping count 값을 확인해보면 0이겠죠? 이제 침대에 누워 자고 일어난 뒤 다시 확인해보면 1로 증가해 있습니다. 한 번 더 자면 2, 그 다음엔 3, 침대에 누울 때마다 점수가 누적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점수를 활용해서 자고 있는 플레이어에게 sleeping 태그를 붙여줄 거예요. 스코어보드 점수가 1 이상이면서 아직 태그가 없는 플레이어에게 태그를 추가해주면 됩니다. 확인이 쉽도록 바로 앞에 command 블럭을 하나 두고 메시지를 출력해 볼게요. 이제 잠자는 스티브에게 태그를 붙였으니 일어나면 태그를 제거해줘야겠죠? 이번엔 침대 블록에 NBT 데이터를 활용해 볼게요. command 블럭을 침대 근처에 설치하고 command 블럭과 침대 사이의 거리를 확인합니다. execute if 명령어를 사용해서 해당 위치의 침대가 occupied true, 즉 누군가 자고 있는 상태인지 확인해 줄게요. 그 옆에 execute unless를 사용해서 침대가 비어 있는지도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두 command 블럭을 반복형 항상 활성화 상태로 설정하면 현재 플레이어가 일어나 있으니 wake up이 계속 출력되겠죠? 침대에 누우면 sleeping, 다시 일어나면 wake up으로 상태 변화가 실시간으로 출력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걸 이용해서 sleeping 태그를 제거하는 로직도 넣어볼게요. 아까 스코어보드 점수가 1 이상이면서 태그가 없는 플레이어에게 태그를 붙여주는 command를 사용했죠?
제거하는 것도 비슷하게 해주면 됩니다. 먼저 sleeping 태그가 붙어 있는데 침대가 비어 있다면 sleeping count 값을 0으로 초기화합니다. 여기도 확인이 쉽도록 command block을 하나 두고 메시지를 출력해 줄게요. 그 다음 sleeping 태그가 붙어 있고 sleeping count가 0이면 태그를 제거해주면 됩니다. 여기도 확인용 command block을 하나 넣어줄게요. 이제 자고 일어나는 타이밍에 맞춰 메시지가 잘 표시되는지 확인해주면 됩니다. 정상적으로 동작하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이제 타이밍에 맞춰 이불을 올렸다 내리는 연출을 만들면 되겠죠? 이건 더 간단합니다. TP 명령어로 Y 좌표만 조정하면 끝이거든요. 우선 bdengine을 사용해서 테스트용 entity를 하나 소환해 볼게요. 태그 값도 잊지 말고 넣어줍니다. 마인크래프트로 돌아와서 이불을 소환하고 이불이 침대 위에 놓이도록 위치를 약간 조정해줍니다. 그 다음 태그를 이용해서 이불을 찾은 다음 tp 명령어로 위치를 옮겨줍니다. 버튼을 눌러보면 이불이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동작을 플레이어가 잠들 때와 일어날 때 각각 실행되도록 command block으로 추가해주면 되겠죠? 잘 때 이불을 올려주고 일어날 때 이불을 내려주면 됩니다. 테스트해보면 이불도 잘 움직이네요. 이제 이불이 올라가는 높이까지 조절해주면 끝입니다. 녹화 기능을 켜두고 다시 돌려보면서 자연스러운 높이를 찾아보세요. 마지막으로 집에 쓸 예쁜 이불을 만들어줍니다.
태그 잊지 말고 넣어주세요. 마인크래프트로 돌아와서 이불을 소환하고 침대 위에 이불을 배치해줍니다. 간단하게 베개도 만들어주고 커맨드블럭 가운데 줄을 침대 밑으로 옮겨줄게요. 그리고 꼭 커맨드블럭 안에 침대 위치 좌표도 바꿔줘야 합니다. 자, 이제 침대 위에 누워보면 이불 덮고 자는 스티브 완성입니다. 간단하게 방 인테리어까지 해주면 진짜 끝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